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 블로그 게시물에서는 미드시즌 업데이트 및 21시즌의 변경사항들을 정리해 놓았는데요. 쓸모없는 내용이나 이미 패치된 내용을 언급하는 것은 제외했으니 전문을 보실 분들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수호자 등급 시스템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호자 등급 시스템은 시즌이 지날 때마다 초기화될 것이라고 말했었죠. 일단 초기화되어도 이전 시즌의 랭크가 표시되고 이전 시즌 랭크보다 높게 올라가면 더 높은 랭크가 표시될 것이며 이전 시즌에 했던 조건 중에 완료했던 조건 일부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 새로 추가되었거나 해야 할 조건인 파란색 부분만 완료하면 rank up이 가능하게 변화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시즌 내에 달성한 수호자 등급, 찬사 점수, 시즌 도전, 업적 점수가 추적 화면에 따로 표시될 것입니다. 20시즌 미드시즌 업데이트에서 변경될 내용입니다. 강탈 전장에 대한 난이도 조정입니다. 우선은 강탈 전장 화성에서 적용될 내용입니다. 첫 점령 전투에서 적들의 웨이브 빈도를 줄입니다. 꼼수 없이 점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점수 배율을 높입니다. 탄약 상자를 증설합니다. 모든 강탈 전장에서 적용될 내용은 모든 보스전에서 적들의 웨이브 빈도와 적의 수를 줄입니다. 죽음 낭송자의 체력이 감소합니다. 군체 룬의 체력을 모든 난이도에서 동일하게 변경합니다. 강탈전장 달에서 몰락자 지뢰를 없앱니다. 네오문화 변경사항입니다. 벡스 침입 지역에서 벡스 침공 발생 확률이 증가합니다. 분할 미션은 최고급 장비를 획득한 후에도 계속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기존 빨간 에너지바의 적이 주황색 에너지의 적으로 대체되는 빈도수를 줄입니다. 아임사공원 포탑의 생성 확률이 감소합니다. 터미널 과부하 노드로 진입했을 때 터미널 과부하를 하고 있는 플레이어와 안정적으로 매치됩니다. 향후 패치에서는 특정 정찰의 완료 조건이 완화될 것입니다. 시즌 21에서의 변경사항으로는 새로운 방어구 개조부품 두 가지를 추가합니다. Powerful Attraction, 직업 능력을 사용할 때 개조부품의 수만큼 범위 내에 있는 힘의 구슬을 수집합니다. Elemental Charge, 각 속성의 특수한 수집품을 얻을 때 방어구 충전 스택을 얻을 확률이 생깁니다. 초월에서는 타래를 파괴할 때 부여됩니다. 무기 특성인 사격 전리품은 이제 탄뿐만 아닌 힘의 오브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21시즌에서는 타이탄은 소형 화살 폭풍, 헌터는 섬조 유령, 워록은 배회자 같은 초월상을 얻을 수 있으므로 새로운 초월 빌드를 꾸릴 수 있을 것입니다. 시즌 유물의 특성을 한 개씩 환불하고 다시 찍을 수 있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현재처럼 빌드를 다시 짤 때 초기화하고 다시 찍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시즌 21부터는 방어구 전투력 레벨의 상승이 없으므로 1주차부터 오시리스의 시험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4주차부터는 그랜드마스터 황혼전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복자 근방 노드는 여전히 7주차에 열릴 것입니다. 21시즌에서는 라울이 경이방어구의 방어구 집중을 도입하게 되는데요. 이 기능이 활성화된다면 잊혀진 구역이나 벡스 침공이나 황혼전에서 얻는 경이 engram을 제외하고 나머지 출처의 경이 engram은 자동으로 해독되지 않고 engram inventory에 보관되며 여러가지 재료를 통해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Advanced Decryption은 해당되는 확장팩에 대한 방어구가 나올 수 있도록 집중합니다. 경이 engram 1개, 승천조각 1개, 3만의 미광체가 필요합니다. Precision Decryption은 원하는 경이 방어구를 집중할 수 있습니다. 경이 engram 1개, 승천조각 3개, 경이암호 1개, 미광체 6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이암호의 최대 보유수를 5개로 늘릴 것입니다.
다음 소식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성능이 낮아 사용되지 않는 경이방어구 15종을 업그레이드하며 업적 달성으로 인해 레이드 던전 드랍 확률 상승을 즐기는 플레이어에게 흥미로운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이바이.